제일 유서습니다. 아이고, 우리 동준아, 지금까지 즐거웠고, 어, 너 다음 생에 만날 수 있으면 만나자.
음. 음. 음.
동준아, 동준아 사랑했어.
다음 생에 만날 수 있단다.
다시는 이런 실수 같은 걸 하지 말기 말라.
아니, 하지 말기래서 하지 말라는 또 뭐야.
<laughs> 이게 멍령이다 이놈아. 설마 뿌리게? 아니 그냥 먹어. 그냥 이대로 그냥 먹어.
에이, 그런 맛이 없지.
동준아,
아, 고기.
오늘 밥이 고기였니?
아니, 그건 아니야. 그냥 여기 고기 넣어 먹으면 맛있다고.
지금 당장 집으로 돌아가기 추천해. 아, 들어간다 들어간다. 지옥에 점점 들어간다 동준이가. 와, 냄새 여기까지 와. 와, 씨, 짜장면 냄새.
<laughs> 어, 어, 묻었어.
근데 아, oh my god. 나 한번 이거 한번.
아, 위에 화장실 갔다 와야겠다.
어이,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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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매워.
<laughs> 왜? 어, 괜찮아.
동준아,
응, 다음 생에 보자라고 또 얘기하겠지.
미안한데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얘, 나 위에 화장실 갔다 올게. 나 손 좀 닦고 올게.
여러분, 동준이의 저게 마지막 이혼입니다.
오히려 이게 더 피카, 피 같은데?
어, 그런가?
<laughs>
아, 그래. 아유, 불닭볶음면 하나 사라. 야, 짜장면 냄새 난다. 여기 동준이의 피입니다. 네, 거짓말입니다. 아이고, 아유, 아, 왜 이렇게 책상이 왜 이렇게 덜컹덜컹거려. 아이고. 카메라 조정, 오케이. 동준이의 지옥. 동준씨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제발, 잘 뜯기길.
오, 나쁘지 않아. 동준아, 그게 제일 마지막 말인 것 같아, 너의.
요, 미쳤다. 태식이. 오, 태식이. 동준아, 색깔이 좀 그런데?
원래 이랬어.
어, 동준아.
이것보다 더 진해야 해. 그래야 매운 거야.
어, 동준아, 그게 너의 마지막 유언인 것 같아.
맞아.
<laughs> 어, 너도 지금은.
그런 거 같아. 인정하진 않지만.
야, 냄새가 여기까지 오는데?
아, 당연한 거. 야, 봐. 참깨라면을 녹에 두고 먹었어. 근데 냄새가 거기까지 나겠니, 안 나겠니?
나겠죠?
그니까 <laughs> 그거랑 똑같잖아.
죄송합니다, 틀려서. 야, 이제 마약 넣는 것 같아, 지금. 어, 분위기가. 야, 되게. 편집해주세요, 마약은? 오, 태식이. 야, 이거, 백종원 선생님, 이거, 어, 보면, 목 빠지시겠다.
응? 오빠가 뭐가 빠진다고?
목.
뭐?
야, 지금 엄청 어, 환해 보이는데, 이제 너의 미래는 환하지는 않지. 아이고, 너의 지금 마지막 영상이다.
야, 승우야, 이거 먹고 있어.
어. 아, 됐어.
아주 즐겁게 구경을 해.
아니야. 에, 집에서 먹을 거야, 어차피 이러면서. 지금부터 이런 식으로 촬영합니다. 동준아, 괜찮은 거 같지?
응. 지금 입이 뜨거워. 맵지는 않은데.
그, 그게
그 매운 고통이 안 느껴지는데 뜨거워.
마셔. <laughs> 마셔. 야, 이거 광고 주세요. 광고, 광고 주겠지? 차마 못 보겠다, 동준아.
음료수 안 마시고 불닭볶음면 다 먹기. 저번에 한 모금 먹었지.
그걸 제목으로 합시다. <laughs> 우리 동준이의 마지막 영상이라고 올리자. 이 자식, 너.
과연 살아남을까?
오늘 밤 동준이는 그렇게 설사를 했다 한다. 어떻게 이걸 먹고 설사를 안 할 수가 있어. 여기에 우, 우유까지 먹는다? 에휴, 넌 그냥 너 오늘도 그냥 에휴, 물똥이야, 물똥. <laughs> 근데 나 왜 이렇게 나 똥 얘기만 해. <laughs> 야, 동순아, 너의 마지막 영상 잘 볼게. 동순아, 지금까지 사랑했고 사랑했어.
여기서 그냥 아 매워 아 매워 이럴까?
아, 됐어. 에이. 에이, 솔직히 지금 맵죠? 맵죠? 동순아, 그만 먹어 이제. 이제 진짜 버려도 괜찮아.
야, 아까 네가 맵죠 맵죠 했잖아.
어.
그게 대답을 해줄게.
어.
네가 먹어. <laughs> 그러니까 네가 먹고 말해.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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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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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의 미래를 찍고 있어, 내가 지금. 야, 면 보이시나요? 안 보이시겠죠?
얼마 안 남았어.
야, 지금 뭔가 음식 방송 같아. 따따라라라라. 음.
근데 <clears throat> 지금 반발을 먹고 아, 성공 가자.
어?
성공 가자.
뭐라고 다시? 뭐 다시?
성공 가야 해 이건.
아, 성공? 오, 너 지금 너 눈빛이 너 지금 살벌한디?
얼마 안 남았구나.
그냥 그냥 똑같똑같 그냥 아니, 댄스만 그냥 추지. <laughs> 그냥 똑같똑같 댄스가 그냥 더 나은 것 같은데. 동준아. 동준아, 제 마지막 한 입이야. 소스까지 공식적으로 끝났습니다. 아니, 너 왜, 너 왜 말이 없어?
와.
야, 씨, 갔다 와, 빨리 갔다 와, 씨.
아니 갔다가 갔다 오려는 게 아니라 이거 치우려고.
재민아, 좀 잡아주면 좋겠다 앞으로.
성공.
성공. 인정.
어, 지옥 안 가.
어?
지옥 안 가.
집 안 간다고?
지옥 안 갔다고.
아. 아, 근데 왜 이렇게 저거 화나 있지? 우리 동준이 그럴 친구 아닌데. 네. 맞습니다. 동준이는 피를 튀기면서 먹었습니다. 네. 거짓말이고요. 피 아닙니다. 네.
응. 네, 손 좀 닦고 올게. 이거 버려.
그래, 손 좀 닦고 오라. 하면서 삼 마지막 영상입니다. 네. 거짓말이고요. 서동주만 마지막 영상입니다. 감사합니다. 현재 시각 일곱 시 십육 분이고요. 물론 밤이고요. 일단은 지금 동준이는 화장실로 가가지고 뭐 설사를 하는 건지 손 씻는 건지 잘 모르겠고요. 자, 지금까지 하면한다 삼인방. 어, 아이고, 동준이 왔네요. 아이고. 네, 소감 한마디 하세요. 소감 한마디. 소감 한마디 하세요. 소감.
일단 성공은 했고, 지옥은 안 가고,
네, 일단 <laughs> 성공을 했고요. 네, 지옥 안 갔고요. 네.
일단은 소스 손에 되게 잘 많이 묻는다.
네, 알았습니다. 모두들 안녕, 이야리여요.